스콧 앨런은 심각한 미루기 중독자였습니다. 두 번째 파산을 앞두고 나서야 그동안 미루기 습관 때문에 엄청난 손해를 입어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만일 이 버릇을 고치지 않는다면 죽을 때까지 계속 손해보고 살아야 한다는 걸 알아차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동기부여 전문가이자 작가인 스콧 앨런이 쓴 힘든 일을 먼저 하라입니다. 이 책을 통해 어떻게 하면 미루기를 멈추고 할 일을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책을 추천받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미루기란 무엇일까요? 미루는 행동은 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여러분이 즐거움을 느끼는 활동을 하느라 필요한 일을 하지 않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방 정리를 미루고 시험을 벼락치기로 준비했다고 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망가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습관적으로 집안일을 미루고 습관적으로 공부를 미루던 사람은 어른이 되어서도 위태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미루는 사람의 인생은 언제나 잔잔하게 불행합니다. 해야 할 일을 처리하지 못한 상태에서 스마트폰을 보고 있다면 왠지 마음이 불안하고 긴장된 상태가 됩니다. 미루기의 주된 원동력은 장기적인 성취와 성장이 아닌 단기적인 기분 회복과 감정 조절을 우선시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미래의 보상보다 즉각적인 보상을 선호하는 뇌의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운동을 하기보다 TV를 보고 저축을 하기보다 쇼핑하는 걸 선택합니다. 우리는 매년 새해의 계획을 세우지만 기한을 연장하고 다시 계획하고 기한을 연장하는 일을 반복합니다. 우리는 늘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일을 끝내지 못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우리 마음은 쉽고 재미있는 일을 하도록 훈련되어 왔습니다. 우리는 두려워서 새로 시작하지 못합니다. 미루는 행동 이면에는 두려움이 숨겨져 있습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전념에 대한 두려움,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 의사결정에 대한 두려움, 피드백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우리는 행동하기를 뒤로 미룹니다. 또한 우리는 장기적 성취보다 단기적 기분을 중요시할 수도 있고 자기 조절 능력이 약하기 때문에 뒤로 미룰 수도 있습니다. 해야 하는 일이 싫을 때 저항감을 크게 느끼고 스트레스 때문에 일을 미루기도 합니다. 목표가 추상적이고 불분명하여 미루기도 하고 완벽주의자이기에 작업이 완벽하지 않을까봐 걱정한 나머지 일을 미루기도 합니다. 체력이 부족하고 에너지가 적어 미루기도 하고 너무 많은 선택사항이 있기에 결정하는 게 어려워 미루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마음만 먹으면 미뤄야 할 이유는 무궁무진하게 생겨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미루는 습관을 멈출 수 있을까요? 이 습관을 되돌리는 핵심은 새로운 행동을 훈련하고 실행하는 것입니다. 책에서 저자는 22가지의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의 삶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6가지 방법을 소개하려 합니다. 첫째, 뇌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말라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일에 몰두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1시간만 더 하면 됩니다. 그런데 작업 중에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떠오릅니다. 좀 쉬자. 그래서 여러분은 끝내지 못한 일을 뒤로 하고 10분간 휴식을 취합니다. 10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여러분은 1시간이 지난 후에도 여전히 유튜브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뭔가에 열중하다 거의 완성 단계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생각이 다른 데로 빠지는 건 뇌가 충동적으로 전환을 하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임무는 벽장에서 탈출하고 싶어하는 즉각적인 만족이라는 괴물을 막아내는 것입니다. 일을 하다 충동적인 행동을 하고 싶은 욕구가 올라온다면 그 욕구를 충족시키기 전에 잠시 시간을 두어봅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을 보기 전에 5가지 숫자를 세어봅니다. 브라우저에 열린 탭에서 다른 탭으로 이동하고 싶을 때 5가지 숫자를 세어봅니다. 냉장고를 열어보고 싶은 마음이 1시간에 3번이나 든다면 가만히 앉아 10까지 세어봅니다. 반응하려고 하는 충동을 늦춰보는 것이지요. 둘째, 외면했던 것들을 직면해봅니다. 잘 미루는 사람은 제대로 마무리되지 않은 일을 덮어두고 또 다른 일로 넘어가기 일쑤입니다. 절대로 완료하지 못할 모든 할 일의 목록을 작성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이라면 목록 작성부터 다시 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피하고 있는 힘든 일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시작하는 것, 불편한 주제에 대해 자녀와 이야기하는 것, 이직을 위해 이력서를 업데이트하는 것, 지금 당장 마음에 떠오르는 것부터 목록으로 만들어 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컴퓨터 바탕화면이나 책상을 정리해야 한다면 목록에 추가합니다. 지금 해야 할 일은 여러분이 외면해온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많은 일들을 모른 척 해왔습니다. 이제는 직면하고 하나씩 풀어가야 합니다. 셋째, 적어놓은 목록 중에서 여러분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큰 한 가지를 실행해봅니다. 오늘 끝낼 수 있는 일이면 좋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완료할 수 있는 일을 선택합니다. 이것이 오늘의 작은 성취가 될 것입니다. 그냥 지금 하면 됩니다. 하겠다는 결정을 내리면 일은 빠르게 진행됩니다. 결정을 하고 움직이는 순간 여러분이 전적으로 책임을 지게 됩니다. 이것이 변화를 향한 첫걸음입니다. 넷째, 여러분 자신을 잘 달래면서 데리고 가야 합니다. 더 나은 삶을 위해 용기를 낸 스스로에게 보상을 하라는 뜻입니다. 미루는 일 하나를 해치웠다면 일상의 기쁨을 가져다주는 무언가로 자신을 대접합니다. 특별히 중요한 이정표에 도달하거나 힘든 목표를 달성한 다음에 보상받도록 마음과 몸을 훈련한다면 성공은 더욱 소중해질 것입니다. 다섯째, 일의 데드라인을 정해야 합니다. 힘든 일을 마무리하려면 명확한 날짜를 설정해 놓아야 합니다. 일을 미루는 여러 가지 이유 중 하나는 그 일에 기한이 없기 때문입니다. 달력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선순위에 있는 일들을 달력에 적어놓는 행위는 일종의 의식입니다. 힘든 일의 시작을 알리는 것입니다. 달력이나 다이어리에 그 일을 언제까지 완성할 것인지 적은 후 매일 그날 작업한 일을 표시합니다. 업무를 완료하는 데는 충분한 시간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몇 년 동안 정리하지 않은 옷장을 비우기로 했다면 1시간을 할당하는 것보다 3시간을 정해놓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스스로를 구속하는 장치를 만들어 봅니다. 미래의 여러분은 장기적인 계획을 선호하지만 현재의 여러분은 즉각적인 만족을 원합니다. 미루는 습관은 선택해야 할 상황이 생길 때면 언제나 나타날 위험이 있습니다. 의사결정의 필요성을 없애고 미리 습관을 자동화하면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저자는 스마트폰을 켜고 페이스북을 확인하는 걸 멈추기 위해 앱을 삭제합니다. 돈을 모으고 싶었을 때는 매달 월급에서 자동으로 15%가 빠져나가도록 자동이체를 신청하였습니다. 더 많은 글을 쓰고 싶었을 때는 게임을 그만두기 위해 플레이스테이션을 팔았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주위에 있는 충동적인 트리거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저항의 원인을 파악하고 자신을 강제할 수 있는 작은 장치를 지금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미루는 버릇을 끊어내기 위한 6가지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뇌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말라. 외면했던 것들을 직면해보라. 적어놓은 목록 중에서 자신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큰 한 가지를 실행해보라. 자신을 잘 달래면서 데리고 가라. 일의 데드라인을 정하라. 스스로를 구속하는 장치를 만들어보라입니다. 미루는 습관은 타고난 특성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수년간 이 습관을 배워왔고 이제는 더 나은 습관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인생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소모하게 한 싸움, 즉 미루는 습관과의 싸움에 지지 않고 겨루어 볼 시간입니다. 오늘 한 권의 책은 힘든 일을 먼저 하라입니다. 작가 이하림입니다. 감사합니다.